네, 안녕하십니까. 9월 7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시장금리 상승세가 지속된 여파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Fed의 긴축 경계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회사채 발행 물량이 금일부터 대거 채권 시장에 유입되면서 금리 상승세를 촉발했습니다. 당일 발표된 ISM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시장 예상과 달리 전월비 상승했던 점도 금리의 오름세를 자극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10년물은 전일 대비 16bp 급등하며 3.35%로 마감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도 11.6bp 오르며 3.5% 선에 안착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높아진 금리를 따라 110포인트 선을 돌파했습니다. WTI 유가의 경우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브렌트유는 3%대의 하락률을 보였고 유럽 천연가스 가격은 2.7%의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0.41%, 다우는 0.55% 내렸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0.74% 내리면서 7거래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07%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대부분 부진했습니다. 애플이 0.8%, 마이크로소프트가 1.1% 내린 가운데 알파벳과 아마존 그리고 메타플랫폼스도 1% 전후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1.6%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부동산 섹터가 1.02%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유틸리티와 산업재 그리고 헬스케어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커뮤니케이션과 에너지 그리고 IT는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잭슨홀 이벤트 이후 금융시장 전반의 긴축 경계감은 한층 높아진 상태입니다. 금주 파월 의장을 비롯한 주요 연준위원들의 연설이 내일부터 이어지고 다음 주 13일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 예정인 만큼 해당 기류는 당분간 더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더불어 유럽의 에너지 문제와 중국의 코로나 봉쇄 조치 소식도 시장의 주의를 촉구하는 이슈가 되겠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는 최근 대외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가 압력 신호가 재차 낮아지는 것이 다음 주 지표를 통해 확인된다면 증시의 반등 가능성도 높다고 판단합니다. 최근 외국인들의 선별적 매수세가 집중되는 기계, 운수장비 업종 등에 선제적인 관심이 유효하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